안녕하세요, 여러분. 대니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순서 문제인 36번을 풀어봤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를 강의하였습니다. 꼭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P면 Q이다인 구조를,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순서 문제에서는 특히 Q1이 Q1을 받고 Q2 던져줘야 된다. 새로운 걸 던져줘야 되는데 old가 이게 old 새로운 거, 이건 새로운 거. Q2를 받고 Q3를 던져주고 Q3를 받고 Q4를 던져준다. 여기에서 이건 주어진 글이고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A, 뭐 예를 들어서 B 이렇게 C다고 하면 이거를 반드시 연결하는 힘을 가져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general한 상태에서 specific한 상태로 흘러가야 된다. old에서 new는 이제 너무 자주 했고요. 결속장치, 어휘적 결속장치와 논리적 결속장치가 있다. 이거는 문장을 보면서 빈칸이든 어떤 문장이든 지문이든 이런 결속장치를 보는 연습이 자주 되어 있어야 실전에서 그것이 보이기를 시작하는 거거든요. 순서 문제만 이렇게 보는 것은 조금 부족하고요. 평상시 또 공부할 때 조금씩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these other forms 할 때 이것이 뭘 나타낸다? 네, coherence, cohesion을 나타낸다. 생각나시죠? 그 다음에 other 하면서 새로운 flow를 나타낸다. additional, 뭔가 더 추가하는 additional이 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이거를 볼 줄 아는 눈을 가지면 순서 문제 풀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these는 이전에 언급했던 거예요. 이전에 언급했던 거. 이 다른 것은 내가 언급할 거. 그러니까 새로운 flow를 만들고 더 further, 더 깊숙한 설명을 하려고 하는 거죠. 다른 거. 우리가 그 example을 또 다른 example을 여기서 또 보여주겠다는 그런 거죠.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variation을 보여주다든지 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심은 other에 가 있습니다. 이거는 받았으니까 이거는 Q로 받았잖아요. 거기까지 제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한번 적용을 하는 연습 문제가 되겠죠. 거기에서 뭐 others, 뭐 this, the, 뭐 them 뭐 이런 것들 나왔을 때 좀 챙겨 보시라는 거죠. 어휘적 결속장치, 논리적 결속장치도 잠깐 챙겨 보시고 중요한 것은 이거죠. 이거 중요한 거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some others 대조해서 하고 rational 나왔을 때 한번 이런 생각이 갖는 거, moral 나왔을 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자. 그런 겁니다. 자, 다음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norm이라는 P가 나왔잖아요. 이 녀석은 이제 또 Q를 던져야 되니까 특정한 상황에서 그녀 나왔네요. 개인이. 그녀 개인이 한 사람 나왔네요. 그녀 개인이 행동한 때 norm의 시작이 된다 그랬잖아요. Q가 뭐 이거겠지. Q1이라고 잡으면 Q1 받아야죠. 그러니까 개인이 특정한 방식으로 특정한 상황에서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는 것. 그쵸? 그녀가 생각할 때에 그녀가 해야 되는 것을 해야 되니까 BC 가봅시다. 자, 보면 이러한 행동이라고 뭐가 나왔네요? This가? 네. 어휘적 결속장치 나왔죠? 이러한 행동이 어떤 행동일까요? 이러한 행동에 순응한다. 타인들은. 자, then 나왔네요. 또 then. 여기 쓰세요. 앞에 이렇게 then. 그리고 나서 개인이 막 이렇게 하고 나니까 그 사람의 행동. 어떤 행동이에요? 요거죠, 요거. 그 사람 행동. 그 사람 행동. 특정한 방식으로 특정한 상황에서 특정하면서 하는 행동에 타인들, 요 that, 요 others 나왔으니까 요 she 여기 있고 요 others죠. 이거 생각해야 됩니다. 이후로 그 다음에 the person이 뭐예요? 누구예요? She죠, she. 어떤 사람이에요? 초기에 행동을 한 사람. 이게 뭐예요? 여기 나왔잖아요. 초기에 행동한 사람 Q1이었잖아요. 그러니까 Q1을 받아줘야죠. Q1 받고 이러한 행동 Q1 받고 그리고 나서 시간관계 나타내주고 논리적으로. 이해됐나요? 네. 자, Q1을 받았으니까 뭐 해야 되고 Q2 던져줘야죠. Q2는 뭐예요? 타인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동을. 타인이 행동을 해야 된다고. 아까 Q1은 내가 행동해야 된다고. 그녀가 생긴 거로 그녀가 행동해야 된다고. 이번에는 Q2가 타인이 행동해야 돼. 그녀가 행동하는 대로. 이와 같은 종류는 특정한 상황, 특정한 조건에서. 자, 그러면 그래서 그녀, 뭐예요? 그녀가 다른 사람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그 행동이 무슨 행동이에요? 더 나왔네. 또 무슨 장치? 결속장치. 그 행동은 어떤 행동? 타인이 해야 되는 행동. 타인이 해야 되는 행동. 여기 나왔잖아요. 타인이 해야 되는 행동을, 자, prescribe가 뭐예요? 규정하는 거죠. 너 해야 돼. 여기 규정하는 거죠. 이게 Q2잖아요. 그쵸? 그들이 누구예요? 또 찾아야죠. 또 결속장치니까. 요 others죠, others. Q2 받았네요. 보였나요? 자, 그 다음에 기준을 말을 하는 거예요. 자, statement는 1번 뭐, 2번 뭐, 이렇게 언급하는 거. 자, 규범을 언급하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prescriptive 방식으로, 뭔가 규정적인 방식으로. 혹은 이제 뭐, 여기 나왔으니까 뭐예요? Q2까지 받으니까 Q3가 나와요. 새로운 거 던져야 되니까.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그녀 개인이 전달하는 거죠. 뭐를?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거야. 요 제스처 나왔네, 제스처. Q3죠. 그쵸?
Q2 받고 Q3 제스처를 하려고 또 나왔네. 또 플러스. 그녀는 또 sanction을 가하네요. 그들에게 하지 말라고. 그냥 바라는 대로. 자, 이것이 뭐예요? 요거죠. sanction 하는 거. 이게 Q3잖아요. 지금 Q3가 뭐냐면 순응, 그녀가 원하는 대로, 그녀가 행동하는 대로, 그녀가 원하는 대로 순응하는 거죠. Q3가. 그래서 but 이게 나오고 그래서 쓰세요. But. 그래서 타인들, 몇몇 타인들은 그 행동이 또 나왔네. 그 행동. 자, describe 된 행동이 뭐예요? describe 된 행동. 위에 나온 행동이잖아요. 이거요. 규정적인 행동. Q3죠. Q3. 이해됐나요? 규정적인 행동이 sanction하는 거고, 그죠? alternatively additional 나왔으니까. 예, 그들이 누구예요? 그들은 규정성과 새로운 뭐야? 또 Q4를 새로 던져야죠. 이 사람들은 그 규정된 행동을 하지 않아. 하지만 Q3 받고 Q4가 뭐예요? 그러한 행동 규칙성을 발견하고 그 자신의 독립적인 방식으로 결정하는 거죠. 그들이 해야 되는 것을 순응하는 거죠. 그들이 지금 이성적으로나 뭐를 이유로 하는 거죠. 이게 Q4죠. 그러니까 답은 C, A, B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됐나요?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P가 나오고 여기서 Q1을 던졌다는 거 보이시죠? 네. 그 다음 여기서 this behavior라는 결속장치, 어휘적 결속장치, 그 다음에 the person who performed 이게 뭐예요? 이게 Q1을 받았잖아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타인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행동을. 여기서 대조적인 사고가 필요하죠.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Others 나오면 끊어라. 이렇게 반틈으로. 그래서 이게 뭐예요? Q3. 새로운 정보 new를 던졌죠. 그 다음에 new를 타인이 해야 된다는 거, 타인이 해야 된다는 거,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거, 이게 뭐예요? May prescribe the behavior. The behavior라는 뭐가 나왔습니까? 어휘적 결속장치 the가 나왔죠. 그래서 이게 Q3가 되는 거죠. 그들에게도 Q3가 된다고 볼 수 있죠. 순서 문제를 풀 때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norm statement를 말하잖아요. 그쵸? 새로운 걸 말하죠. 그럼 이거를 뭐라고 해요? Q4. Q4를 새로 또 던져야죠. 이 새로운 이 statement가 이게 prescriptive한 방식이에요. Alternative, 이 단어가 상당히 좋은 단어인데요. Alternatively. 이게 혹은 이렇게 합니다. 대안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른 쪽으로, 대안적으로. 또 이번에는 이 Q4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이게 지금 뭐예요? Norm statement나 scribe 하는 것이 general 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풀어준 거죠. Addition 예를 들어준 거죠. 혹은 이렇게. 이해되셨죠? 그녀는 communicate 전달하는 거예요.
Conformity라는 것은 desired, 희망되어져야 돼요. 다른 방식, 여러 다른 방식으로. 그녀가 지금 전달하는 거예요. 가령 제스처로 좀 순응해라는 뭐 째려본다든가 뭐 순응하라는 거, 또 게다가 지금 우리가 Q4를 얘기하고 있어요. 새로운 거를. 자, new 정보, new information을 그녀는 또 위협해요. Sanction, sanction이 위협하다, 제재를 가하다, 그들. 그죠? 여기서 그들은 누굽니까? 타인들이죠. She를 제외한 타인들. 하지 마. 이렇게 그녀가 바라는 대로 하지 말 것을, 그녀가 바라는 대로 행동하지 않았던 것. 그녀가 바라는 대로 행동하지 않았던 거에 대해서 sanction을 가하는 거죠. Sanction은 제재를 가하다. 자, 이것은 이렇게, 이게 앞에 나오는 이렇게 제재를 가하는 것. 요 녀석 때문에 몇몇은, some 나왔네, 이쪽. 몇몇은 하고 그녀의 바람에 conform 하겠죠. 그리고 그녀가 행동하는 대로 행동하겠죠. 이해됐나요? 네. 그러나 some others는 이번에 여기서의 some과 some 여기는 순종하는 사람, 이쪽은 순종하지 않은 사람을 얘기하겠죠. 그래서 but이 딱 나와서 아주 좋은 결속장치가 된 거죠. 그래서 타인들, 몇몇 타인들은 need to, don't need to, will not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없어요. 행동을 할 필요가 없죠. 어떤 행동? 규정된 행동. 그들에게 규정된 행동. 이게 뭐예요? 앞에서 얘기한 규정된 행동이잖아요. 이게 Q4잖아요. Q4. 우리 여기까지 Q4를 받았으니까. 그리고 그들은 여기서 이 some others를 말하는 거죠. others. 여기서 some others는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은 뭐예요? 새로운 정보 Q5를 지금 던져줘야죠. 새로운 정보 뭐예요? Regularity of behavior. behavior의 규칙성. Regularity. 그 다음 decide, 결정하는 거. 그 자신의 own이라는 거 중요한 단어죠. 그 자신의 독립적으로. 저는 이제 그렇게 해석한다 이 말이에요. 또 그들은, 여기서 그들은 누구예요? 그렇죠. others죠. 여기 others, 여기 they로 바뀌었습니다. they, others가 지금 좋은 거죠, 이게. 또 순응해야 돼. 순응해야 되는 거예요. 자, 결정하는 거죠. 순응해야 되는 것을 결정하는 거죠. 그들도 나왔고 그렇게 결정을 할지도 몰라요. 어떤 이유로? 자, ration 나왔어요. ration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여러분, 이거 중요합니다. rational 나오면 반대가 뭐다? emotional. 이거 반드시 반드시 대조사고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moral 나오면 moral은 도덕의라는 뜻이고 그 반대는 immoral.
이건 비도덕, 이거 반드시 생각을 해야 돼요. 이런 이유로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게 한단 말이 뭐예요? do 한다는 얘기는 decide, 결정하고 행동한다, 순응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러분? 자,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norm이라는 것이 요거 기준이라는 건데요. 이 녀석이 as a result에서 나왔네요. 그 행동에 순응하는 사람의 결과로 그룹에서 나타납니다. 타인의 행동, 여기서 others가 보였죠. 네, 이거 생각해야 되고요. 이게 일반적인 진술이죠. 자, 보시면 그래서 이 norm의 시작이 발생하는 거죠. 어떨 때? 한 사람이 행동할 때, 특정한 방식으로 특정한 위치에서. 왜냐하면 그녀가 생각할 때 그녀 개인이, 여기서 she가 나왔죠. 이해됐나요? 네. 그러자 then이 중요하죠. 그래서 그러자 시간이 흐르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타인들이 이러한 행동, 이 this 나왔죠. this, this, 이러한 행동, 어떤 행동인가요? 그녀가 생각할 때 그녀가 해야 하는, 그녀가 생각할 때 그녀가 해야 하는 그런 행동이죠. 네, this. 이게 뭐예요? 어휘적 연결장치다, 결속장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많은 이유 때문에 그 사람, 이렇게 초기 행동을 한 그 사람, 요 그 사람 누구죠? she죠, she. 이해되셨나요? 이 사람은 아마도 생각할 거예요. 타인들이, 또 others 나왔네요. 그쵸? 그 다음에 아이고 others, 그 다음 여기는 she 이렇게 나오고 여기 the perosn, the person과 others, she하고 같은 거죠. 그녀는 행동, 자, 상황에서 이와 같은 종류의 상황에서는 타인들이 행동해야 된다. 요 타인들이 행동해야 된다. 그래서 그녀 개인은 규정할지도 모릅니다. 그 행동, the 여기 the 나왔네요. 또 them 나왔고요. 됐나요? 뭐함으로써? 말함으로써. 자, 여기서 statement라는 것은 공식적으로 말하는 성명. 근데 여기서 이제 norm이니까 기준을 적어 놓은 거죠. 기준 성명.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 되지? 뭐 1번은 어떻게 해라, 2번은 어떻게 해라, 뭐 이렇게 쭉 나오는 그런 선언문 같은 거죠. 선언, 말, 언급. Prescriptive한 방식으로 이해가 되셨나요? 이러한 방식으로 이런 norm statement를 utter 말함으로써 그녀 나왔고 타인들, others, 타인들에게 그 행동에서 또 나왔네요. 그 행동. 자, alternative 또 이거 여러 번 반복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alternatively, alternatively 이거는 혹은 대안적으로, 대안으로, 대안으로. 그녀는 개인이에요. 여기서는 개인이 communicate 전달하다, 의사소통하다는 뜻도 있지만 뒤에 명동명일 때는 전달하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Conformity라는 것은 희망되어져야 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희망되어져야 돼. 가령 제스처에 의한 그런 방식으로 말할 수도 있고요. 그녀가. 또 게다가 그녀가 위협하는 거죠. sanction을 가하겠다고 위협하는 거죠. 그들에게. 뭐 때문에? 행동하지 않았다고. 바라는 대로. 이것도 중요한 이게 무슨 이게 결속장치죠. 지금 순서 문제를 풀 때의 느낌을 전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Some 나왔네요. Some, some others. 여기서 요거 이 두 개가 대조를 이뤘죠. 그녀의 바람대로, 그녀가 행동하는 대로 행동하고 그녀의 바람에 순응해요. 몇몇 사람들은 순응하지만 나머지 다른 사람들은 자, 뭔 말 필요가 없다. need to 나왔고 not이 나왔으니까 그녀의 행동을 이렇게 describe 된 행동, 강요된 행동, 이렇게 규정된 행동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은 some others, 여기서 타인, 여기 위에서 말하는, 여기서 말하는 others입니다. 여기 others예요. 여기 others. 그 다음에 they 이렇게 순응하지 않는 그 사람들은 이런 새로운 정보를 줬죠. 그리고 그들 자신 독립적으로 결정을 하죠. 그들은 순응해야 된다 라는 것을 자신 스스로 또 they 나왔고요. 자, 보이시죠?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